일본 국민 아이돌 아라시가 내년 봄 전국 콘서트 투어를 끝으로 공식 활동을 마무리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룹 활동 중단 이후 4년 반 만에 5 멤버가 다시 모여 리더 오노 사토시와 그룹의 활동 중단을 직접 밝혔습니다. 한때 일본 남성 아이돌 시장을 독점했던 소속사 자니스의 사무소는 창립자 쟈니 키타가와의 60년이 넘는 미성년자 남자 아동 성가해 사건이 2023년 BBC 다큐멘터리로 폭로되면서 대격변을 맞았습니다. 회사명은 스타토 엔터로 변경되고 기존 그룹명과 콘텐츠명이 대거 개명되며 사실상 브랜드 기록이 지워졌습니다. 이에 따라 방송가와 엔터 업계는 자니스 출신 아이돌 기용을 일시적으로 중단했고 그 여파로 소속 아티스트들의 탈퇴도 줄을 이었습니다. 아라시 내에서 가장 먼저 독립을 선언한 이는 아라시 멤버 니노미야 카즈나리였습니다. 그는 2023년 10월 개인 회사를 설립하며 소속사를 떠났고 성추문 여파로 인한 연예계 불안정성이 독립의 주된 이유였다고 밝혔습니다. 물론 아라시 활동은 스타토 엔터와 함께한다는 조건이었지만 국민 아이돌이던 아라시 멤버조차 불안을 호소할 정도였으니 타 그룹 아이돌들의 위기의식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이후 팬덤 기반이 있던 일부 그룹 멤버들은 하나둘 회사를 떠났고 스타토 엔터의 입지는 점차 좁아졌습니다. 회사는 We Are 스타토라는 콘서트를 통해 새 브랜드를 알리려 했고 2024년 연말까지 피해자 보상을 마무리하고 공개 연습생 주니어 그룹 데뷔 계획을 세웠었습니다. 하지만 작년 12월 자니스 주니어 출신 피해자 이이다 쿄헤이와 타나카 주냐가 미국에서 3억 달러, 약 3천억 원 규모의 소송을 제기하면서 사태는 다시 긴장 국면으로 접어듭니다. 이들은 라스베가스에서 쟈니 키타가와에게 성폭행을 당했다며 미국법 적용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피해 보상 규모와 차원이 다른 이번 소송으로 회사의 경영난 가능성도 제기됐습니다. 스타토 측은 피해자들이 일본 거주 중이라는 이유로 미국 법원 개입을 부정하면서도 현지 변호사와의 대응을 검토 중이라 밝혔습니다. 이 와중에 아라시의 재결성은 브랜드 회복과 수익 창출을 위한 마지막 희망이었습니다. 아라시 팬클럽은 여전히 약 200만 명 규모를 유지하며 연간 80억 엔 한화 약 800억 원의 수익을 올리고 있었고 복귀 시 수익은 상상을 초월할 것으로 기대됐습니다. 그러나 아라시가 공식 활동 종료를 선언하면서 스타토 엔터의 마지막 희망도 사실상 사라진 셈이 됐습니다. 아직 아라시의 봄 투어가 남아있고 그룹 스노우맨의 인기가 오르면서 숨통이 트이긴 했지만 과거의 독점적 영향력을 생각하면 여전히 아쉬운 상황입니다. 아라시의 완전한 활동 종료 후 스타토 엔터는 어떻게 다시 회사를 재건하고자 할지, 그리고 그 결과가 일본 남자 아이돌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